사사기 말씀, 사사기 칠 장 칠 절을 좀 보도록 하십시다. 사사기 칠 장 칠 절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선악의 대쟁투에 주님의 군대에 입대하여 임마누엘의 피 묻은 깃발 아래 있는 충성된 군인이 될, 군사가 될 자격이 무엇인가 라는 말씀을 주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미디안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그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군사로 자원했지만 주님은 그 중에 삼백 명만 선택하셨습니다. 긴 얘기할 수가 없고요. 이 말씀의 증언을 보면서 이 아침 계속해서 교회를 향한 사단의 전략과 전술을 함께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성공적으로 사단을 이길 수 있는가에 관한 주님의 지혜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칠 절을 좀 보시겠습니까? 기도하라. 그리고 결코 놀라지 말라. 세 번째 문단을 보시면 기드온의 군대에 관한 이야기에 라는 말씀의 그 다음 절을 보시면 그때와 꼭 마찬가지로 지금도 하나님은 인간의 노력을 통하여 일하고자 하시며 연약한 도구를 통하여 큰 일을 성취하고자 하신다. 그 다음을 보려고 폈습니다. 우리는 진리에 대한 총명한 지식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한다. 사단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선악의 대장터의 전장터에 그분의 군사로 입대하여 승리를 통하여 그분의 영광을 돌릴 군사가 될 사람들은 진리에 대한 총명한 지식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한다. 어쩌면 그렇게도 재림교의 심장의 성소가 공격을 받아 심장이 터져 있는지 여러분, 심장, 심장이 화살을 맞고 있잖아요.
긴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슨 방법으로 그 교활한 원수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맞나요?
아멘.
예. 시간 관계상 일일이 나열하지 못하지만 들어보세요. 사사기 팔 장. 사단이 기드온을 자극하는지라. 기드온이 범죄해요. 사단이 다윗을 격동하는지라. 다윗이 범죄해요. 사단이 히스기야의 마음에 다른 암시를 주니까 히스기야 교만해. 예? 마태 십육 장. 사단이 베드로 속에 숨어지는 죄를 탁탁 만져주니까요, 베드로가 입을 여는데 사단이 말을 하기 시작해요. 로마 삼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범죄한다. 기가 막힌 일이. 그죠? 그런데 다니엘과 요셉과 에녹은 그렇지 않았더라. 아멘입니까?
아멘.
예? 예수님은 생각으로 범죄하지 않으셨다. 우리도 그렇게 할 수가 있다.
아멘.
자, 계속 봅시다. 우리가 진리에 대한 총명한 지식을 갖지 않는다면 어떻게 마귀를 대적할 것인가? 여러분 너무 잘 아시니까 인용하지 않습니다. 예수의 광야 시험의 승리의 비밀 병기가 뭡니까? 예. 사단이 오는 쪽쪽 히브리 오 장 끝자리 말씀처럼 의의 말씀에 능수능란하여 마음껏 창을 휘두르시는 모습 보세요. 맞나요? 기가 막히잖아요. 네. 화살이, 사단의 화살을 삼백육십 도 빙빙 쏜다 할지라도 뭐 안 맞아요. 왜요? 진리로 완전히 무장되어 있죠. 진리와 하나가 되어 있죠. 계속 보세요. 성경을 연구해야 한다. 그러나 교리를 배워서가 아니라, 예, 요한복음서를 아무리 잘 알아도 구원받지 못할 수 있어요. 그죠? 본론적으로 로마 사 장 끝절처럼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살아나셨느니라. 이 경험을 하지 아니하면 부활을 믿어도 의미 없어요. 로마 육 장처럼 그분의 부활, 무덤에서 부활한 것처럼 영적으로 죄와 허물에 죽은 상태에서 영적으로 부활하지 아니하면 의미 없어요. 교리를 공부해서가 아니라 교리가 너무 중요하죠. 교리는 기, 기둥이요, 기둥. 기둥이 썩었거나 허물어지면 집은 무너지는데 교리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교리를 배워서가 아니고 실제적 교훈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하라.
아멘.
결코 놀라지 말고 결코 비무장으로 있지 말라. 예?
전신갑주를 입으셔야 돼요. 한순간도 방심할 시간이 없대요. 왜요? 원수 마귀는 졸지 않거든요. 시간 안 보겠지만 이 기드온이, 용감한 기드온이 사단에게 넘어져요. 그 다음 실패 죄를 지어요. 그죠? 우상숭배, 우상숭배, <laughs> 세상에. 그러므로 비무장 상태에 결코 있지 말라. 너무 잘 아시죠, 여러분? 밤에나 낮에나 파수꾼을 두고 졸지 않고 지키자. 누가요? 느헤미야가 성벽을 지키려고. 잘 아시죠? 한 손에 뭘 들고? 한 손에 뭘 들고? 예. 수고로 일을 해야 하지만 비밀 병기를 놓으면 안 돼요. 우리는 지금 잊지 마세요. 선악의 대장터의 전장터에 살고 있어요. 다니엘 십 장을 연구해 보시면 세상에 일어난 전쟁보다 더 치열하게 지금 영혼을 두고 다투고 있어요. 계속 봅시다. 결코 비무장 상태로 있지 말라. 어떤 비상사태에도 어떤 의무의 부르심에도 참 중요한 말씀이요. 즉시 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라. 맞나요? 얼마나 참 예리합니까? 그죠? 진리를 전할 만한 모든 기회를 주시하며 기다리고 있으라. 예언들을 잘 알아라. 잘 알고, 예? 그리스도의 교훈을 익숙하게 알고 있으라. 하지만 기본인데 준비된 이런 것들만으로 의존하지 말라. 이론만으로 충분치 못하다. 중요한 말씀이요. 무릎으로 하나님을 찾아라. 그들은 성령의 능력과 감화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나가야 한다. 민첩하게 행동하라. 하나님은 그대가 기드온의 군대처럼 즉시 출동할 수 있도록 군대가 되기를 바라신다. 여기까지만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하나 더 읽어드리고 화면을 좀 봅시다. 사단이 기드온을 자극하는지라, 다윗을 격동하는지라. 요한복음 십삼 장은 사단이 예수를 팔 마음을 유다에게 넣어주었더라. 사단은 생각과 느낌을 일으킵니다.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한 사람을 바라보면 너희 못됐어라는 생각을 넣어줄 수 있어요. 마귀가 그 생각을 만들어줘요. 느낌을 만들어줘요. 충동을 일으켜요. 그런데 들어보세요. 엠씨피 사백삼십이 페이지 말씀. 품성, 개성, 인격이라는 책이 있죠. 최고로 하나님과 가까이 살았던 거룩한 사람들조차도 사탄이 암시하며 일으키는 생각과 느낌. 사단은요, 예수님에게도 이런 생각과 느낌을 일으켰어요.
그런데 들으십시오. 이러한 것들을 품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증오하면, 거절하면 범죄하는 것이 아니다.
아멘.
예를 듭니다. 왜 이 말씀을 인용했는가? 지금 나한테 일어나는 생각과 느낌이 사단이 준 것인지 그분이 내 안에 계셔서 주신 걸 알아차려야 돼요. 이해하셨어요? 예민한 통찰력으로 아셔야 돼요. 마태복음 십육, 십육 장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충성을 한답시고 말하는데 마귀가 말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너무너무 기막힌 얘기예요. 예수님 그리하지 마옵소서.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예수님께 고난이 오는 것을 너무 안타까워서 베드로가 이야기했지만 그 말은 누구의 말이었다고요? 사단의 말이었어요. 우리는 총명하셔야 돼요. 이 느낌과 생각이 지금 누구의 것이지? 거절할 수 있는 만큼 총명하셔서 생각으로까지 범죄하지 않는 경지에 올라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승리한 교회 백성이 되도록 분투 노력하셔야 돼요.
아멘.
승리한 교회 백성 되기 위해서는 그분과 같은 품성을 나타내는 사람만 진짜 마지막 교인. 맞나요?
아멘.
그럼요. 오늘날 복음 전도가 너무너무 싱겁고 수준이 낮아요. 이사야는 육십 년을 복음을 전하지만 침례한 사람 못 줬어요. 이사야 육 장 읽어보세요. 그래서 이사야가 그걸 보고, 아, 그럼 언제까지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남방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전하라. 그럼 열매는요, 뭐 미래를 보여주세요. 그 가운데 하나가 다니엘과 세 친구예요. 당대의 그 기별의 결과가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전도 얼마나 쉽게 교인 됩니까? <laughs> 자보인도 필요 없어요. 회개도 필요 없어요. 안식일 맞아요. 예, 맞아요. 침례 받을게요. 침례 받으면 돼요. 안 그래요? 너무 싱거운 전도예요. 너무 수준이 낮아요. 복음을 가리켜서 회개하게 하고 예수를 정말 마음으로 구주로 회개, 영접하게 하고 세상을 포기하게 이런 걸 하면서 침례를 주면 좋은 그런 침례가 어디 있나요, 요즘? 성경과 증언은 분명합니다. 승리한 교회의 백성들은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가진 사람만 그분의 교회의 백성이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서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릴지라도 팔짱을 낄 시간이 없다. 응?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영적 왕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들은 흑암의 왕국의 군대의 지원을 받는 온갖 거듭나지 않은 성질의 세력들과 육신의 본성의 세력은 여전히 남아있잖아요.
분노가 그를 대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싸움이 이제 치열해지죠. 로마서 팔 장을 딱 중간에 맞추면요, 뭐가 오죠? 적신과 염과 활과 막 쏟아지죠. 증언은 말합니다. 죄에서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되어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마귀가 분노한다. 잘 들으세요. 이 로마서 팔 장 중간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마지막 구절이 뭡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온갖 핍박이 쏟아져요. 비방, 예레미야 보세요. 오전 비방, 능력, 수많은 예레미야를 신원조회에서 공격하잖아요. 읽어보세요. 기별자들은 온갖 방법으로 책망을 받는데 가만 안 둔대. 낭망시키려고, 그 기별을 못 전하게 하려고. 반대로요, 우리가 거듭나 성령을 받을지라도 팔 장을 읽을 시간이 없다. 우리의 본성은 예수께서 오실 때 바뀌거든요. 우리의 육신은 하늘의 형체로 바뀔 때까지 육신은 남아있거든요. 그러므로 이 거듭나지 않은 본성, 이 본성은 여전히 마귀의 것은요, 자아가 있거든요. 끊임없이 마귀가 이걸 통해 우리를 대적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날마다 헌신을 새롭게 해야 한다. 날마다 악과 맞서 싸워야 한다. 제가 우리 아이에게 매일 습관처럼 애써 기도하자. 하루에 한 몇 번 이야기할게, 몇 번. 기도하자. 여러 번 얘기해요. 기도하자. 순간도 졸 시간이 없어요. 마귀가 살아있기 때문에 마귀가, 여러분, 마귀가. 마귀는 자비가 없어요. 우리를 죽을 때까지 공격해요. 우리는 쉴 시간이 없어요. 증언의 말씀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하소연할 것인가? 아니에요. 여러분, 계시록 육 장 일 절 이 절을 펴시면 첫째 해를 떼실 때 흰말 탄 자를 보았는데 면류관을 가지고 손에 화살을 가졌더라. 그가 이기고 이기고 이기게 하더라. 이사야 사십이 장에 주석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기는 삶이에요. 신나죠? 맞아요? 오늘도 이기는데 신나죠? 패배하고 실패하니까 또, 또 힘들죠. 이기고 이기고 이기게 하더라. 헌신을 날마다 새롭게 하고 날마다 악과 맞서 싸워야 한다. 어제 일곱 개를 다시 정리, 계속 정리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까지를 정리를 끝냈고요. 다시 세부적으로 정리하는데 눈물이 쏟아졌어요. 빌라델비아 교회를 연구하는데 그들이 얼마나 재림을 위해서 헌신했는지 두 제목만 제가 붙입니다. 가난과의 투쟁과 질병과의 투쟁. 이게 엘렌 지 화이트 부부의 몫이었어요. 얼마나 가난했는지. 한 번은 쌀이 떨어져서 쌀을 빌리러 가는데 엉엉 울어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그만합시다. 정말 그들은 주님을 사랑했고 재림을 진짜로 믿고 기다렸어요. 그래서 그들의 모든 것을 재림운동에 바쳤어요. 그런 생각이 밀려와서 동산에 지금 헌금이 꽤 쌓여서 천만 원을 우리 그냥 쌓아놓지 맙시다. 장로님들이 금방 동의해서 말라위에 긴급하대요. 그래서 정로의 계단 천만 원치를 동산교회에서 헌신하게 어제 붙였죠? 입금했죠? 예, 여러분들의 헌신의 열매입니다. 옛 습관들, 옛 습관이 고쳐져야 돼요. 성화가 뭐예요? 성화가. 옛 습관까지 고쳐지는 거예요. 고쳐져요. 옛 습관이 뭔가 습관을 통해 지었던 그 죄를 다시 짓게 하는 수단이 수단, 매개체예요. 매개체가 없어져 버려야 다시는 죄 안 짓는 거예요. 그래서 성화란 뭔가 죄가 남겨놓은 상처가 치료되어지는 거예요. 습관들이 고쳐져 버리는 거예요. 의의 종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악으로 기울어진 유전적 경향들은 언제든지 나를 지배하려고 계속 분투할 것인데 이것들에 대해서 언제나 경계해야 한다. 이러므로 빌립보 이 장 십삼 절이죠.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말이 의미가 뭐예요? 유전적 기질이 남아있거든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하고자 분투 노력해야 한다. 자, 봅시다. 용이, 뱀이, 마귀가 에스겔 십사 장과 에스겔 이십칠 장의 말씀처럼 천사장 루시퍼가, 루시퍼 이름의 뜻은 빛을 가진 자, 인을 가진 자, 학개 이 장 이십삼 절처럼 하나님의 품성을 최고로 반사했던 루시퍼, 루시퍼가 사탄이 되었죠. 사탄. 루시퍼가 사탄이 되었죠. 천사장이 마귀가 되었죠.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이 마귀의 종이 되었죠. 수많은 목사들이 마귀의 종이 됩니다. 수많은 재림교인들이 배도해, 배도, 배도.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마귀가, 예? 마귀가 온 천하를 속이는 자라. 예, 온 천하를 속여요. 수많은 일요일 교인들이 일곱 장이 내릴 때 가슴을 치고 운대요. 우리 속았네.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 짐승의 표네. 안식일을 더럽히고 살았네. 후회한들 늦었어요. 끝났어요. 무슨 말이요? 그렇게 속는 거예요. 재앙이 내리니까 속는 거예요. 그와 함께 마귀만 쫓긴 게 아니고요. 하늘 천사 삼분의 일까지 쫓아서 그 수가 너무너무 많아요.
악한 천사들이 우리를 매일 추격한대요. 너무 숫자가 많아요. 내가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순간 이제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밤낮 참소하던 욥기 말씀처럼 마귀가 이제 하늘에 못 가고 지구에 갇혀버렸더라. 그래서 무저갱 지옥이 되었더라. 십자가 이후로 사단은 지구를 못 벗어나요. 우주여행 못해요. 십자가 죽기 전에, 있기 전 사단 우주여행을 했죠. 두루 다니다가 하늘가 참소했죠. 십자가 이후에 사단은 더 이상 지구는 못 벗어나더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마귀를 이기었으니 죽기까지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후스, 제롬, 그죠? 위클리프, 후스, 제롬, 루터, 츠빙글리, 보헤미아인들, 하, 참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눈물 나는 경험이 눈물 나는 경험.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의 기별을 왜 주셨는가? 우리를 구원하는 진리가 세속화된 교회에 반대를 당하면서까지 목숨을 걸고 지켜온 진리가 어떻게 보존되어 왔는가를 가리키기 위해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그 주셨대요. 에이디 백 년까지 에베소, 서머나 이 연도하려고 준 것이 아니고요. 시대하려고 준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예수를 통해 주어진 복음의 진리가 에베소를 통해서 보존되었고 어떻게 변질되어지고 어떻게 공격을 받고 어떻게 서머나를 통해 쭉쭉쭉 마지막 교회 어떻게 지금 사단이 공격하는지, 아, 이게 구원의 진리고 영원한 복음이구나. 이걸 보존해서 목숨을 아끼어서까지도 진리를 보존하고 이거 가리키려고 일곱 교회를 주신 거예요. 그걸 다 다룰 수가 없죠. 제일 잘 다루고 온 책이 대정투상학어니까 그것만 충실으로 보시면 정곡을 알 수 있어요. 정곡을. 사단이 이렇게 교회를 공격하는구나. 이게 구원의 진리구나. 위클립이 한 대단한 개혁의 운동의 열매는 모든 백성들에게 성경을 지어준 거예요. 이게 위클립의 최고의 위대한 걸작이에요. 그러므로 하늘과 가운데 거하는 사람 즐거워하라. 이제 마귀가 하늘에 쫓겨나 버리고 마귀 오해가 풀렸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 거하는 사람들은 화 있다. 왜요? 마귀가 십자가에 주님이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멸망이 확정되었다는 것을 마귀는 알았다. 이제 알죠. 마귀는 성경 연구가다. 마귀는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한다. 어떻게 백성들을 속일지 연구 날마다 한대요. 날마다. 맨날 전략 짜서 교회 범죄케 하려고 시도한다. 잠을 안 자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잠 안 잘 수가 없지만 예수께서 안 주무시고 지키신답니다. 예? 사단은 자기 때가 얼마 못된 줄 알므로 분노하여 내려갔습니다. 사단이 번개같이. 우리의 아들이 누굽니까? 요한이었죠. 우리의 번개, 성질 급하다. 금방 자극받고 성질 나온다 뜻이요. 사단이 번개같이 성질을 내면서 머리에 막 불똥이 튕기죠. 그러면서 내려와서 이제 예수께 실패했으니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올무를 놓자. 그래서 보세요. 모든 교회들이 부패되어 가고 있더라. 에스겔 이십칠 장의 주석의 말씀. 재림교회도 예외가 아니더라. 보실래요? 이사야 십사 장, 계시록 십이 장 칠 절 구 절 아시죠? 우리 재림교회만 알고 있는 성경 구절들이요. 개신교회는 이런 사실을 깜깜무소식이에요. 몰라요, 몰라. 온 세상은 거대한 반역의 세력이 있다. 거대하죠. 큰 성 바벨론. 온 천하가 속임수에 빠져요. 초기 문제 말씀 보면 어디 있습니까? 몇 명만 남아서 좁은 길 가는 거 보셨죠? 다 어디에? 언덕 위에 굴러 떨어져서 밑에 놀고 있죠. <laughs> 시련과 고난을 통하여 신앙을 못 배우니까 시험에만 자빠지는 사람. 여러분 퀴즈를 좀 낼까요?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완성해 보세요. 말씀을 듣고 기뻐하지만 시험이 오면 넘어지는 자요. 맞나요? 왜 넘어집니까? 예, 뿌리가 깊지 못함으로, 없으므로, 뿌리가 깊지 못함으로. 제암산 저쪽에 약간 평평한 골짜기 가시면요, 벚꽃나무가 많아요. 이만한 나무들을요, 우리 형하고 둘이서 붙잡고 흔들어요. 흔들면요, 뿌리가 금방 딱 들려서 넘어져 버려요. 왜요? 골짜기 깊이 있는 바람이 없으니까요. 뿌리가 깊이 안 뻗어요. 근데 제암산 꼭대기에 소나무 보실래요? 바위 위에 서 있어. 바위 위에. 바위 위에 소나무 자란 거 보셨죠? 흙 하나 없는데. 그건, 그건 절대 가무로도 안 시들고요. 태풍 아무 상관없어요. 돌밭에 뿌렸다는 건 진리를 좋아 금방 듣지만, 좋아하지만 시험 오면 넘어지는 자요. 네? 자, 돌아와서 읽고 끝내겠습니다. 온 세상 거대한 반역의 세력이 있다. 재림교회 한 줌도 안 돼, 한 줌도. 안식일에 한 오만 명 정도 재림교회 나오는데 오만 명 정도. 하지만 사사기 칠 장 아까 서도에 못 봐 주님은 숫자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물을 핥아먹는 사람만, 무슨 말이에요? 자아가 굴복된 사람만 주님께서 원하신다. 숫자 필요 없어요. 큰 반역에 큰 지도자가 있지 않은가? 예, 큰 지도자. 사단이 모든 반역의 근본 혼이요, 근본 생명이 아닌가? 그는 하나님께 반역한 최초의 반역자가 아닌가? 지금도 반역은 계속되고 있다. 맞나요? 라오디게아 교회. 이제 공부할 거예요. 사단은 단지 세상만 사로잡을 뿐 아니라 그의 속임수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자처하는 교회들도 암암리에 부패시키고 있다. 계속해서 공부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차가운 눈발이 내리는 이 새벽 미명, 겨울은 춥습니다. 따뜻하게 옷을 입지 아니하면 너무 추워 고통을 느낄 추위가 우리를 에워싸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아니하면, 사랑의 의의 옷으로 우리의 온 마음과 몸을 감싸지 아니하면 사단의 칼바람이 있는 시험과 유혹에 아무도 한 사람도 안전할 수 없음을 말씀을 통해서 경고받았습니다. 온 세상이 속아서 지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역류를 거슬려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세우시고 세상과 원수되는 진리를 주셔서 마지막 전쟁을 치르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습을 자각해 봅니다. 손의 무기가 녹이 슬어서 뭉툭해졌는지, 아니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 능력의 경험으로 진리의 병기가 손에 예리하게 번쩍이는지, 구원의 투구를 써서 진리로 총명한 지식을 가지고 모든 오해를 간파하고 주님처럼 능수능란하게 의의 말씀을 활용하는 사람인지, 우리의 인간의 교제가 영원도록 죄에서 떠나게 하는 화평에 예비한 복음의 신을 신고 있는지 살피기 원합니다. 하나님, 미천한 저희들 이곳에 불러 모으셨습니다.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고 내세울 것이 없는 초라한 우리입니다. 하나님 진리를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고백만으로 그치지 않고 사사기 칠 장 칠 절의 말씀처럼 군사로 준비되게 하셔서 주님 우리를 부르실 때 아모스처럼 비록 뽕나무를 심고 있지만, 엘리사처럼 쟁기로 밭을 갈고 있지만 주의 부름받은 마지막 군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성령께 순복하고 진리의 순복함으로 절대로 육체에게 마귀에게 지지 말게 하시고 이기고 이기는 경험을 통하여 우리의 군장 미가엘 주님께 기쁨을 안겨드리게 하시고 우리 삶에 죄가 해방되어지고 죄에서 놓여나고 품성의 변화도 일어나는 신나는 경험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남은 교회를 기억하시고 긍휼을 베푸사 교회 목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의 능력으로 늘 선포하게 하셔서 한 사람이라도 깨어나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